공포카페 네이트판 무서운 이야기. 사람이 살 수 없는 집. 무당 아주머니가 다녀가신 후에 집꼴이 좀 말이 아니었어요. TV는 바닥에 떡하니 대충 놓여있고, 그리고 소파 앞은 휑했죠. 근데 신기하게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진심 너무 일반 가정집 같아서 이상할 지경으로요. TV가 없어도 가족들끼리 잘 놀았어요. 그리고 가족들이 전부 다 약속이라도 한 것 마냥 서로 무섭단 이야기는 안 했어요. 그냥 거실에서 불 켜놓고 제가 갖고 놀던 살구랑 부루마블 같은 거 꺼내서는 하고 놀고, 전 재미있었지만 엄마 아빠는 억지로 웃으면서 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 밤이 되면 가족끼리 우르르 화장실 가서 다 같이 양치하고, 지금 생각하면 웃긴데 가족들 차례로 볼일 보고 나머지 가족들이 밖에서 기다려주고 우르르 안방에 들어가고, 그렇게 그날 다 같이 잘 잠에 들었는데 밤새 자꾸자꾸 잠에서 깼어요. 좀 몽롱하게 깼는데 바닥에서 쓱쓱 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소리는 들리는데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무슨 수면제를 먹은 것처럼 맥없이 다시 잠들기를 반복했어요. 눈꺼풀이 천근만근인 느낌? 계속 그렇게 일어났다 기절했다 깨면서 다시 자는 그 순간에도 쓱쓱거리는 소리는 그날 밤 계속 들렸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엄마, 아빠, 오빠 전부 다 밤에 무슨 일이 있었다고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는 저만 들은 줄 알고 그냥 넘어갔어요. 그렇게 한 한 달은 가족 모두 잘 지내는 것 같았어요. 한 달 정도 지나고 날씨가 좀 쌀쌀해질 때쯤이었는데 오빠랑 저랑 학교에 갔을 때 주인집 할머니가 찾아왔었대요. 엄마 아빠가 구슬해도 되냐고 연락을 했더니 찾아오신 거예요. 오자마자 다짜고짜 엄마 아빠한테 동네 시끄럽게 무슨 구슬하느냐고, 집 계약 얼마 되지도 않고 좀 조용히 살다 나가면 안 되겠느냐고 화를 내셨대요. 한참 실랑이를 하다가 엄마 아빠는 홧김에 그러면 오늘 하루 이 집에서 주무셔 보시라고 그러셨대요. 근데 주인 할머니가 그러시겠다고 하셔서 진짜 저희 학교 갔다 왔을 때 주인 할머니가 계셨어요. 솔직히 엄마 아빠는 진짜 주무시고 가신다기에 좀 이상하다 생각을 하시고는 놀라셨대요. 그냥 말다툼도 있었고 오기로 주무시라고 하신 거죠.
엄마 아빠는 오빠랑 저에게 주인 할머니가 오늘 주무시고 가실 거라고 그러시길래 할머니께 인사드리고 어색하게 앉아있다가 같이 저녁 식사를 했어요. 엄마 아빠는 그 할머니께 작은 방에서 주무시라고 했었거든요. 할머니도 알았다고 하셨었대요. 근데 갑자기 저녁 먹다가 할머니가 창고방을 가리키면서 저 방은 뭐로 쓰고 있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엄마 아빠 말씀으론 이미 설명을 다 들어놓고선 또 물어보신 거래요. 엄마 아빠는 그냥 창고라고 다시 설명했더니 식사하시다 말고 갑자기 그 방을 구경하시겠다고 그 방문을 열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그때 너무 놀라서 밥 먹다가 더 먹지도 못하고 멍하니 그 모습을 보고 계셨대요. 방 안을 둘러보시다가 방문에 있는 부적을 보고 왜 이런 걸 갖다 붙여놓았냐고 물으셔서 제가 그 방에 무당 아줌마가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요? 했는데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갑자기 그 방에 주무시겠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계속 말리고 설득했는데 끝까지 거기 주무신다고. 그래서 이불을 그 방에 깔아드리고 저희 가족은 그냥 안방에서 잤죠. 근데 한참 자고 있을 때 엄마가 이상한 소리를 들으셨대요. 막 화내는 소리라고 해야 하나? 뭐라고 하는진 잘 모르겠는데 분명 누가 화내는 소리 같았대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 방에 있는 할머니 목소리인 것 같아 엄마는 아빠를 깨워서 그 방으로 가셨대요. 아니나 다를까 방 안에서 할머니가
어딨어? 어딨어? 죽는다. 진짜 죽는다. 어디 있느냐고!
뭐 이런 소리를 하시면서 방 안에서 뭘 던지시는지 책 같은 것을 던지는 소리랑 물건 던지는 소리가 났대요. 엄마 아빠는 많이 놀라서 방문을 열려고 하는데 뻑뻑하니 전보다 좀 안 열리는 느낌이었대요. 근데 그 방문을 열자마자 그 할머니가
여기 있다!
하고 소리를 치시면서 방 안에서 툭 튀어나오셔가지곤 문지방으로 달려드셨대요. 엄마는 깜짝 놀라서 막 소리를 지르시고 그 바람에 제가 깼어요. 잠에서 깨고 그 방 쪽으로 갔는데 할머니는 문지방에 막 달려드시고 아빠는 할머니를 막 뜯어 말리시면서 <laughs> 여보! 여관집 좀 빨리 불러야 될 것 같아! 하시면서 다급하게 소리치고 계셨어요. 아빠가 할머니를 말리시면서 봤는데 할머니가 달려든 문지방에 접어놓은 종이가 테이프로 발려있더래요. 우리 가족도 모르게 무당 아줌마가 부적을 붙여놓고 가신 것 같았대요.
아무튼 엄마는 잠에서 깬 저를 방에 들어가라고 하시고 여관집으로 가서 아저씨를 부르러 가셨어요. 전 방에 들어가서 다시 잠에 들었고요. 엄마가 여관 아저씨를 데려와서 할머니를 아빠랑 아저씨가 겨우 그 방 밖으로 데리고 나오셨는데 아빠 말씀으론 그때 그 할머니 힘이 보통 노인의 힘이 아니라 장사였다고, 아저씨랑 아빠가 함께 말리는 힘으로도 힘드실 정도였대요. 근데 더 이상한 건 겨우 방 밖으로 떼어내니까 할머니가 아무 일도 없으셨다는 듯 소파로 가서 주무셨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여관 아저씨랑 엄마랑 아빠가 한참 넋이 나간 채로 보고 계셨대요. 여관 아저씨가 자기 어머니가 왜 저러는 거냐고 따져 물으시는데 엄마 아빠도 뭘 알아야 대답을 해드리죠. 아저씨도 결국 내일 이야기하자며 그 할머니를 부축하고는 내려가셨고요. 그 일이 있는 동안 저는 다시 방에 와서 오빠 옆에 다시 누웠다가 얕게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꿈을 꿨는데 제 꿈에 노란 한복을 입은 아저씨가 나와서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이리로 와보라는 거예요. 저는 거부감이 하나도 들지 않아서 아저씨한테 가까이 갔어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갑자기 일어나! 하고 호통을 치시는데 그 소리가 무슨 귀 바로 옆에서 천둥이 치듯이 크게 들리는 거예요. 무섭다는 느낌은 아니었고 그냥 많이 놀랐어요. 아무튼 너무 놀라서 잠에서 벌떡 깼는데 꿈에서 본 아저씨 얼굴이 너무 생생한 거예요. 방은 깜깜하고 조용한데 방문은 살짝 열려있고 밖에서 어른들 소리가 들리는데 왠지 거실에 나가기보다 오빠를 깨워야겠다 싶어서 오빠를 흔들어 깨웠어요. 그랬더니 오빠도 깜짝 놀란 사람처럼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보고 계속 멍 때렸어요. 오빠도 뭘 생각하는지 아무 말 없이 둘이 그냥 엄마 아빠 들어오실 때까지 멍하니 앉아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그때 방에 들어오셨어요. 두 분 다 방에 들어오셨다가 저희가 앉아있는 거 보고 놀라셔서 불부터 켜시고 나쁜 꿈이라도 꿨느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냥 어떤 노란 옷 입은 아저씨가 꿈에서 나보고 일어나라고 소리치는 꿈을 꿨다고 그 아저씨 목소리가 너무 커서 놀라서 일어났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오빠도 꿈에서 그 아저씨를 봤다는 거예요. 오빠는 꿈속에서 잠에서 깼는데 엄마 아빠랑 제가 방 안에서 뭘 찾고 있더래요. 오빠가 엄마 아빠한테 뭘 찾는 거냐고 물으니까 엄마가 오빠한테 야, 밖에 무당 아줌마 오셨는데 부적을 가져오시라고 하신다? 라고 했대요. 그리고 곧바로 아빠가 근데 어디 있지? 야, 너는 기억하니? 그러셨대요. 오빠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했대요. 무당 아줌마가 그렇게 몇 번이나 말했는데 엄마 아빠가 왜 기억을 못하지? 하는 생각도 들고, 게다가 제가 막 빠른 속도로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장롱 밑을 막 보고 다니는 게 너무 무섭고 이상하더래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엄마 아빠는 저희한테 야라고 안 하시거든요. 항상 누구야 이름 부르시거나 아들, 딸 하고 부르시지. 아무튼 그게 이상해서 밖에 진짜 무당 아줌마가 있는지 확인하려 했대요. 마침 방문이 좀 열려 있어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문 쪽으로 좀 가까이 갔는데 누군가가 열린 방문 사이에 서 있었대요. 처음엔 잘 안 보이다가 서서히 그 사람 모습이 뚜렷해지는데 하얀 옷을 입은 그 산발머리 여자가 서 있더래요. 근데 저번과는 다르게 오빠가 그 여자 얼굴을 정확히 봤는데 얼굴이 뱀 비늘처럼 돼 있고 귀까지 찢어진 입에서 뱀혀를 쭉 빼고 있는데 방에는 못 들어오는 건지 계속 아무것도 없는 열려있는 방문으로 들어오질 못하고 머리를 허공에 유리라도 있는 것처럼 쿵, 쿵 찍고 있더래요. 그러다가 오빠가 더 가까이 가니까 머리를 막 미친 속도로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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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오빠가 너무 놀라서 뒤로 자빠졌는데 넘어질 때 등에 뭐가 부딪혀서 봤더니 노란 옷을 입은 아저씨가 천둥처럼 큰 목소리로 그 여자한테
저리 가지 못할까?
하고 소리치셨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깨워서 꿈에서 깼는데 오빠도 그 아저씨 얼굴이 너무나도 생생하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 그날 밤은 가족들 모두 다 또 뜬 눈으로 밤을 새고 말았죠. 그런데 며칠 후에 외할머니께 엄마가 전화해서 그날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는데 외할머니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꿈에서 노란 옷 입은 아저씨가 외할아버지인 것 같다고 하셨어요. 알고 보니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엄마를 낳고 엄마 첫돌날 입으신 옷이 그 노란 옷이었어요. 진짜 신기하게도 지금은 꿈속에서 본 얼굴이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 후 얼마 안 지나 외할머니 댁에서 외할아버지 사진을 보고 오빠랑 제가 그때 꿈에서 본 할아버지가 확실하다 했었대요. 곧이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아침에 저랑 오빠를 학교에 보내신 아빠는 먼저 여관집으로 갔어요. 내려갔더니 주인 할머니는 안 계시더래요. 새벽에 도망치듯이 집에 가셨다고. 다행히도 여관 아저씨와 대화 끝에 굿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날 주인 할머니 꼴을 함께 보셨으니 할머니가 왜 그랬는지는 아직도 몰라요. 그 뒤로 주인집 할머니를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웃긴 건 그 할머니 본인도 우리 집에서 그렇게 놀라서 도망치셔놓고 끝까지 우리 가족 이사는 못 가게 하시더라고요. 무튼 그날 굿하는 걸 허락받고 아빠는 한시름 놓으셨대요. 그렇게 또 며칠이 흘러갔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밤마다 잠에서 깨고 쓱쓱 소리도 밤새 들리고 진짜 황달 온 사람처럼 얼굴도 누렇게 뜨고 엄마는 제가 걱정이 돼서 병원에 데려갔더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피로가 누적된 것 같다고 했대요. 근데 이상하게 가족들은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잘 자는데 저만 유독 하룻밤에 10번도 넘게 깨고 그 시기에 학교에서 코피도 여러 번 터지고 뭘 먹으면 자주 체했어요. 피곤해서 스트레스성으로 소화불량이 자주 와서. 그러던 어느 날에 제가 엄청 아픈 날이 있었어요. 그날 엄마가 밤에 저를 돌보시다가 너무 졸리시더래요. 12시에 너무 졸려서 미칠 것 같은데 제가 혹시나 엄마 잠든 사이에 큰일 날까봐 이를 악물고 졸음을 참으셨는데 12시 반쯤 되니까 제가 갑자기 엎드려 눕더니 몸을 웅크리고 무슨 절하는 것 같은 자세로 한참을 있더래요. 엄마는 제가 배가 아파서 그러나 싶으셔서 딸, 왜? 배 아프니? 하고 저를 일으키려고 하셨는데 제가 꿈쩍도 안 하더래요. 보통 때면 제가 그때 몸무게가 적게 나가서 엄마가 번쩍 들 수도 있을 만큼인데 옴짝달싹도 안 해서 엄마가 다급하게 아빠를 깨우셨대요. 근데 아빠도 안 일어나시더라는 거예요. 엄마는 한 10분을 저를 어떻게 해보려고 씨름을 하시다가 너무 피곤하고 저에게 못 이겨서 나가 떨어지셨대요. 근데 갑자기 제가 조금씩 움직이더니 땅에 머리를 쳐박고 절하는 자세로 방을 막 기어다니기 시작했대요. 손톱을 세워서 바닥을 긁으면서 다녔대요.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고 이상한 포즈로 손톱이 바닥에 스쳐서 쓱, 쓱, 쓱 소리내며 기어다니는데 엄마는 너무 무서워서 멍하니 그걸 보고 계셨대요.
그 모습을 아무것도 못하고 홀린 듯 지켜보시다가 본인도 모르게 잠드셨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일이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안 가시더래요. 그래서 당장 외할머니께 전화드려서 제가 아프단 것과 밤에 본 것을 말씀드렸더니 그 다음날 당장 무당 아줌마와 함께 내려오신다고 하셨대요. 오늘 이야기는 끝입니다. 내일 마지막 이야기로 들려드릴게요.